안녕하십니까. 치악산 돌도사입니다. 오늘은 세트장에 가서 무슨 새가 오나 하고서 한 10시쯤 가가지고서 한 2시까지 지켜봤습니다. 갔더니 그 할미새 종류들하고 도예새하고 왜가리, 백로, 가마우지 이런 것들이 쫙 와가지고서 심심하지는 않게 시간 보내다 왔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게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게 지금 이게 노랑할미새입니다. 노랑할미새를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하는데, 또 노랑할미새 깜짝깜짝하고 이렇게 꼬리를 흔들면서 지금 먹이 활동을 하고 있죠. 저 노랑할미새를 둥지를 몇 번 찾은 적이 있는데, 저 노랑할미새는 둥지만 사람들한테 들켰다면은 밤에 그러는지 언제 그런지 알을 전부 다 옮겨요. 알이 꼭 그 완두콩알 큰 거 그것만 한데 한 너댓 개씩 나눠놓고 갔더라고요. 얘는 지금 깜짝 도요새입니다. 도요새. 여기 도요새가 저 깜짝도요하고 삑삑도요하고 주로 두 가지가 많이 오는데, 얘는 깜짝도요입니다. 깜짝도요는 어깨까지 하얀 털이 이렇게 쫙 어깨선까지 올라와 있죠. 꼬리를 깜짝깜짝 하면서 계속 까부는 게 있고, 그래서 깜짝도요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알락할미새인데, 알락할미새가 이제 벌레를 하나 잡아가지고 막 쥐고 흔들었는데, 여기 지금 서 있는 게 횃대가 저기 통나무 횃대입니다. 저다가 화분을 통째로 얹어 놓던가 아니면은 멋있는 수석을 갖다 위에다 얹어 놓으면은 새가 와서 앉아도 넘어가진 않겠죠. 잘린 면이 넓으니까. 지금 알락할미새가 여기저기 살피면서 지금 어디 먹을 만한 게 있나 하고서 지금 살피다가 지금 물가로 나왔습니다. 이 알락할미새는 얼굴이 전부 흰 털에다가 눈만 까맣게 돼가지고서 그렇게 하고 있죠. 검은등 할미새하고 등은 비슷한데 얼굴선이, 눈선이 좀 달라요. 얘는 얼굴 전체가 하얗고 눈만 까맣고 또 가슴에 검은색 하트 무늬가 있죠. 또 알락할미새 다음에는 또 뭐가 나오나?
알락할미새가 한여름에도 꽤 여러 번 와요. 지금 청동오리 한 쌍이 지금 서서히 지금 세트장 맞은편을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그 오리들은 봄에 짝짓기 할 때 보면 서로 이렇게 꾸박꾸박 맞절을 하는데, 그러다가 암컷이 이렇게 물에 사가 반쯤 가라앉으면 수컷이 얼른 올라타죠. 오리들이 고개를 꾸박꾸박 하면 절하는 식으로 하면서 앞으로 가면은 짝짓기 하려고 그러는 예비 동작으로 보시면 맞을 겁니다. 지금 얘가 지금 끄떡끄떡 하긴 하는데 본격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서로 맞아보고서 이렇게 꾸벅꾸벅 해야지 이게 짝짓기 하려는 예비 동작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서 이번 주에도 한두 번 더 가서 원앙하고 물청소를 갖다가 촬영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